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신일 무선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0W 강력 흡입력의 UV살균 헤드, 풀 패키지 구성까지. 삼성 무선 청소기 검색 전에 놓치지 마세요. 58% 파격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신일 무선 청소기로 더욱 편리하고 깨끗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삼성 무선 청소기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47% 할인 혜택까지. 먼지통 비움, 충전, 거치, 수납을 한 번에. 지금 바로 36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흡입력과 편리함을 갖춘 한경희 2025년형 무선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자동 먼지 비움과 충전 기능으로 청소가 더욱 간편해졌어요. 50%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미드나잇 블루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210W 흡입력으로 완벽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2024년 5월 무궁화전자의 국내 생산 원룸 핸디 청소기가 출시되었어요. 삼성 OEM 업체에서 만들어 더욱 믿음직하죠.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청소.